후무스 샌드위치 만들기 요리 키트를 소개해드립니다. 자, 우선 식빵과 체다 치즈와 슬라이스 햄이 준비되어 있고 후무스 크림, 크림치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호에 따라서는 딸기잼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 용기와 숟가락 하나만 있으면 후무스 샌드위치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후무스 샌드위치 만들기 간단합니다. 숟가락 하나와 식빵 세 개, 후무스 크림과 크림치즈만 있으면 바로 만드실 수가 있는데요. 먼저 후무스 크림을 떠서 잘 펴발라줍니다. 딸기잼을 바르듯이 잘 펴발라 주시면 됩니다. 약간 도톰하게 발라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도톰하게 발라주십니다. 테두리는 얇게 바르시고 가운데 부분을 조금 도톰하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테두리는 얇게, 가운데는 도톰하게. 그 다음에 남은 크림을 전부 다른 식빵에다가 옮겨서 발라보겠습니다. 크림을 조금 남겨서 나머지를 부족한 부분에 올리셔서 바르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발라주시고, 양이 조금 넉넉한 편이어서 저는 다 쓰지 않고 이 정도는 남겨서 여기까지만 발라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를 바르고 두 번째 크림치즈를 몽땅 다 발라주세요. 아이고. 음, 저처럼 이렇게 떨어졌다고 해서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잘 주워서 쓰시면 됩니다. 도마 위에서 하니까 얼른 주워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크림치즈를 반듯하게 잘 발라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은 크림치즈 하나랑 그다음에 무스, 후무스 두 개를 바르고, 그 다음에 개별로 보내드린 체다 치즈와 햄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체다 치즈 하나, 그 다음에 가운데다 놓아주세요. 그 다음에 키친타올을 제거하시고 치즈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냥 덮어주시면 끝납니다. 자, 노란 색깔 덮어주시고 그 다음에 뒷부분에 흰색이 가운데 오도록 이렇게 덮어서 가운데를 살살살살 눌러주시면 후무스 샌드위치가 완성됐습니다. 한번 따라서 만들어 보세요. 자, 이제 만든 완성된 후무스 샌드위치 옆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옆면 이렇게 생겼어요. 자, 칼로 잘라서 통에다가 한번 담아 볼 텐데요. 이 통에 담으실 때 네모나게 자르셔서 네모난 부분의 윗부분이 이쪽에 오도록 자르셔서 넣으시면 됩니다. 가운데 부분을 확인하고 자르신 다음에 단면을 확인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일단 예쁩니다. 이 상태에서 또 반을 확인하고 또 잘라줍니다. 손을 양쪽으로 잡아가면서 이렇게 덜컹덜컹 씁니다. 자, 선생님이 왜 후무스 크림을 가운데만 두둑하게 바르라고 했냐면, 이렇게 돌려보면은 테두리 부분에 바른 부분에 이렇게 삐져나옵니다. 썰 때. 그래서 가운데 부분만 잘 바르라고 하는 거고, 테두리는 조금 남기셔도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담아 보겠습니다. 예쁜 쪽을 올려서 이렇게 담아줍니다. 자, 식빵 세 장의 후무스 샌드위치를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자, 어, 맛도 괜찮고요. 모양도 예쁘니까 우리 동물성 대체식품인 어, 식물성 콩 후무스 크림을 이용해서 맛있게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습니다.